박쌤입니다. 루트의 소수 부분 삼백구십사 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루트의 소수 부분을 A, 오 마이너스 루트 이의 소수 부분을 B라고 하였을 때 띠리리의 값을 구하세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뭐를 기억하면 되냐 하면 소수 부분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수에서 무엇을 뺀다? 정수 부분을 빼겠다. 요 정도 기억할 수 있으면 돼요. 자, 그러면 내가 원래 수는 루트 오죠. 정수 부분을 알면 빼주기만 하면 소수 부분을 구할 수 있다. 그죠? 자, 그럼 루트 오라고 하는 것은 얼마와 얼마 사이 수다? 이하고 삼 사이에 해당이 되죠. 그러니까 이 점 얼마에 해당이 되는 수라 소리야. 그러니까 요 앞에 있는 이가 정수 부분에 해당이 되므로 루트 오의 소수 부분 A는 원래 수에서 이를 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자, 오 마이너스 루트 이의 소수 부분을 B라고 하였을 때 라고 했는데, 자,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루트 오가 대략 이 점 이 정도 되는 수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을 해 두시면 문제 풀기가 조금 수월합니다. 왜 이 점 이 정도 되냐 하면 이 점 이를 두 번 곱하면 사 점 팔사 정도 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오에 근접한 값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계속 숫자를 조금씩 늘려가다 보면 오에 근접한 값을 구할 수 있는데 대략 한 이 점 이 정도 된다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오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하게 되면 오에서 이 점 이 정도를 뺐어요. 그죠? 그러면 얘는 얼마쯤 하냐 하면 이 점 팔 정도 하겠죠. 대략. 그죠? 그러면 그때의 정수 부분은 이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소수 부분을 B라고 했기 때문에 B라고 하는 것은 원래 수에서 정수 해당하는 이를 빼주면 돼. 그러면 삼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하는 값을 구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게 바로 B값에 해당이 돼요. 자, 그럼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루트 오에이 플러스 루트 이비 마이너스, 자, 요건 적기 전에 유리화를 시킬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럼 요건 이가 되니까 약분해서 이 루트 이가 남게 되죠. 그쵸? 자, 그럼 이제 계산할게요. 자, 루트 오, A 자리에 뭐가 들어오냐면 루트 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B 자리에 루트 이, B 자리에 삼 마이너스 루트 이가 들어가게 되고, 마이너스 이 루트 이라는 값이 만들어집니다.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툰툰. 자, 분배 법칙 하게 되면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오 플러스 두 번째 분배 법칙 삼 플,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이, 거기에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 유리수끼리 계산하니까 삼, 그 다음에 무리수끼리 계산하게 되면, 그죠? 루트 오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루트 오 그대로 두고 플러스 루트 이까지 계산해 주시면 되겠다 이 말입니다. 그죠? 자, 뒤로 갈게요.
자, 삼백구십오 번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루트 육의 소수 부분을 K라고 할 때 똑같습니다. 소수 부분은 원래 수에서 정수 부분을 찾아라. 그죠? 정수 부분을 빼라. 자, 루트 육이라고 하는 것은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죠. 그럼 정수 부분은 이에 해당이 돼. 그죠? 그러면 K라고 하는 수는 원래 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겠다 이 말입니다. 그죠? 자, 루트 백오십의 소수 부분을 K라고 했을 때 백오십이라고 하는 수는 뭐랑 뭐 사이 숫자에 해당이 될까? 자, 기본적으로 요거 할 때 뭐를 기억하면 조금 편하냐 하면 뭐 십일의 제곱, 십이의 제곱, 십삼의 제곱, 뭐 십사의 제곱, 십오의 제곱 정도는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자, 십일의 제곱은 백이십일, 십이 제곱은 백사십사, 십삼의 제곱은 백육십구, 십사의 제곱은 백구십육. 숫자 앞뒤가 바뀌죠. 그 다음에 십오의 제곱은 이백이십오 정도 기억하고 계신다면 루트 백오십이라고 하는 것은 자, 봤, 봤을 때 백사십사와 백육십구 사이에 있는 숫자다. 그죠? 그러니까 십이보다 크고 십삼보다 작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루트 백오십의 정수 부분은 십이에 해당이 되겠다 소리야. 그럼 K라고 하는 수는 그죠? 자, 소수 부분은 루트 백오십의 소수 부분은 자, 원래 수 루트 백오십이라고 하는 수에서 십이를 빼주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K를 가지고 표현을 하라 이 말이야. 그지? 그럼 K를 갖고 표현을 하려고 봤더니 K는 루트 육으로 이루어졌다 이 말이야. 그러면 루트 백오십을 루트 육으로 바꿀 방법이 있겠다 소리입니다. 그죠? 그러면 백오십이라고 하는 것을 소인수 분해를 해볼 것 같아. 자, 당연히 오로 될 것 같다. 그죠? 그럼 오, 삼십오, 삼십. 오, 육에 삼십. 되죠? 자, 그럼 이거는 오 루트 육 마이너스 십이로 표현이 되죠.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무언가로 대입을 시키려면 루트 육은 이라는 형태로 정리가 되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럼 루트 육은 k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오하고 괄호 루트 육 자리에 k 플러스 이가 들어가. 그러면 오케이 마이너스, 아, 오케이 플러스 십 마이너스 십이. 그래서 오케이 마이너스 이로 표현이 가능하더라. 일 번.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죠? 자, 삼백구십육 번 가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루트 n의 소수 부분을 에프엔, 그렇죠. 정수 부분을 찾아서 원래 수에서 빼주면 돼. 그러면 에프 오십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오십의 무슨 부분이다? 소수 부분이다.
를 뭐라고 표현하자? 에프 오십이라고 표현을 하자라는 겁니다. 그죠? 그럼 루트 오십이라고 하는 것은 칠십칠에 사십구, 팔십팔에 육십사 아닙니까? 그죠? 그럼 정수 부분을 찾은 다음에 자, 그럼 에프 오십이라고 하는 값은 원래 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겠다. 그죠? 그 다음에 루트 에프 십팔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십팔의 무슨 부분이다? 소수 부분이다. 맞죠? 자, 그럼 루트 십팔이 얼마와 얼마 사이의 수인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사, 사, 십육, 오, 이십오에 해당이 되죠. 그러면 사가 바로 정수 부분에 해당이 되죠. 그러면 에프 십팔이다 라고 하는 것은 원래 수에서 정수 부분을 뺐다 이 말입니다. 되죠? 자, 그럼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에프 오십 마이너스 에프 십팔의 값을 구하여라. 그럼 에프 오십이라는 자리에 얘가 들어가야 되죠. 루트 오십을 그냥 적지 않고 이십오 곱하기 이니까 오 루트 이에서 칠을 뺐어. 맞아? 루트 십팔도 이, 구, 십팔. 그럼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들어가죠. 자, 이때 포인트는 어떤 F라는 문자 대신에 수가 들어갈 때는 괄호해서 들어가겠다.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죠? 자, 그럼 전개해서 문제 풉니다. 마이너스 삼 루트 이 플러스 사. 계산하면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삼 해서 답은 일 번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삼백구십칠 번 갑니다. 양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x의 정수 부분, 지엑스는 x의 소수 부분이라고 하였을 때 띠리리의 값을 구하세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요 이 루트 오라고 하는 것은 자, 선생님 앞에서 루트 오는 대략 얼마쯤 하더라? 이 점 이 정도 되는 수다. 그죠? 그럼 이 점 이에다 이를 곱하면 사 점 사에다가 이를 더하면 육 점 사가 되죠. 그럼 이거의 정수 부분은 육에 해당이 된다 소리입니다. 맞죠? 그러면 x의 정수 부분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 값은 육이 된다 소리인 거죠. 분자에는 삼이 들어가 있고요. 그죠? 그럼 요거는 뭔데? 루트 십이라고 하는 것은 이 루트 삼이죠. 사, 삼, 십이니까. 자, 루트 삼은 대략 일 점 칠 정도 되거든요. 루트 삼은 대략 일 점 칠삼이. 루트 이는 대략 일 점 사일사. 요 정도 기억하세요. 요놈 적어 놓으세요. 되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루트 삼은 일 점 칠이야. 거기에다 이를 곱하게 되면 이 칠에 십사, 이는 그지? 일 점 칠에다가 이, 이 칠에 십사, 이는 이, 삼 점 사가 돼. 자, 삼 점 사에서 일을 뺐어. 그럼 이 점 사 정도가 되죠. 삼 점 사에서 일을 빼면 이 점 사죠. 그럼 이것의 정수 부분은 정수 부분은 이가 되는 거야.
맞죠? 자, 그러면 정수 부분은 이인데 이거는 g라고 표현을 했을 때는 소수 부분이라고 했어. 그러면 gx는 g 루트 십이 마이너스 일은 원래 수에서 정수를 뺀 것이지. 그지? 그럼 요거는 우리가 루트 십이는 이 루트 삼으로 표현이 되니까 요렇게 표현을 하면 돼. 거기에다가 이를 더하, 두 배를 곱하라고 했죠. 그러면 두 배를 곱하게 되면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들 둘이가 없어져요. 맞죠? 자, 그러면 분모는 사 루트 삼이고 분자는 삼인 거지. 그럼 무슨 화를 시켜라? 유리화를 시켜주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은 삼 없어지고 사분의 루트 삼 해서 답은 삼 번 해주면 돼요. 됐죠? 자, 삼백구십팔 번부터는 조금 이따가 연결할게요.